망인이 교통사고를 당하여 사망한 경우에 교통사고에 따른 보험금, 합의금, 손해배상금 등 여러 명목의 금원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만약 상속 재산보다 채무가 더 많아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러한 금원을 받으실 때 주의를 요하게 됩니다. 경우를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네, 망인이 가입한 생명보험에 따른 보험금을 살펴볼 텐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영상으로도 많이 설명을 드렸기에 오늘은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생명보험에 따른 보험금이 상속재산에 포함되는지 또는 상속인들의 고유재산인지는 결국 보험 수익자가 어떻게 지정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보험 수익자가 특정 상속인 또는 상속인으로 지정된 경우 혹은 보험 수익자를 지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상속재산이 아니라 고유재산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다만 보험 수익자를 망인 자신으로 지정한 경우에는 이는 상속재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보험 수익자가 특정되어 있거나 혹은 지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러한 보험금을 받아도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에 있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 망인이 가입한 보험에 따라서 나오는 실손보험금이나 해지환급금, 책임준비금 등도 있는데요. 보통 이제 실손보험금 같은 경우에 망인이 사망하시기 전에 받았던 치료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후에 청구를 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망인이 사망한 후에 해지환급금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 보험 수익자 및 계약자가 망인으로 되어 있다면 이는 상속재산에 해당하므로 이를 상속인들이 받게 되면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로 인해서 상대방 보험사나 또는 가해자에게 받게 되는 손해배상금이 있는데요. 이는 민법 제750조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채권인데, 이 손해란 것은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그리고 위자료가 있는데요. 적극적 손해는 이 다친 것에 의해서 발생하는 치료비, 장례비, 기타 이런 것들이 될 거고요. 소극적 손해는 보통 일실수익이라고 하죠. 본인이 일을 하지 못함으로써 받게 되는 손해, 이런 부분이고요. 위자료는 정신적 충격에 의해서 받게 되는 위자료인데, 이러한 손해배상 채권은 기본적으로 망인에 대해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이는 상속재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장례비와 상속인에 대한 위자료는 이 고유재산으로 볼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 보험사에서 지급하는 합의금이 있습니다. 이 합의금은 보통 형사사건에서 이제 조금 더 양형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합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단 이 합의금이 특히 위자료 명목으로 지급된 것임이 명시되지 않는 한 이는 재산상 손해 일부로 지급된 것으로 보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즉, 이 앞에서 본 것처럼 손해배상금과 같이 상속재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다만 피상속인과 무관하게 위자료 명목, 이 판례에서 나온 이 위자료 명목으로 지급된 것이 특정되어 있고 이것이 명시되어 있다면 이것을 상속인이 받는 경우에 이는 상속재산이 아닌 고유재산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구체적인 기준이 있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 구체적인 사례, 사례, 케이스에 따라서 다 판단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교통사고로 인해서 보험사 등과 합의를 하거나 혹은 손해배상금을 받으시게 될 때는 꼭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만약에 이런 금원을 받아서 단순 승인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한정 승인이나 상속 포기에 어려움이 생겼다. 혹은 그것이 취소되었다 하는 경우에도 이 특별 한정 승인한 것이 있습니다. 즉 상속인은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을 초과하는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이 3개월 안에 알지 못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내에 특별 한정 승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특별 한정 승인을 하는 것도 그 구체적인 케이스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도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만약 이 보험금 또는 이 특별 한정 승인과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저희 법률사무소 율쌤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